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육 권 이 편 넷째 이야기, 더욱 많은 어려움. 성전의 재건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편에서는 기뻐하고 한편에서는 슬퍼하고 있는 동안 얼마 멀지 않은 곳에는 예루살렘에서 진행되고 있는 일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조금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이 처음에 잡혀간 후에 앗수르 왕에 의해 팔레스틴으로 오게 된 이방인들의 자손들이었어요. 그들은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으로 오랫동안 그곳에 살았기 때문에 그 나라가 자기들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만 명의 유대인들이 갑자기 돌아왔을 때 그들의 걱정은 태산 같았어요. 만일 유대인들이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히스기야 때처럼 다시 강하게 되면 그들과 그들의 재산에 어떤 변동이 생기지 않을까 하고 몹시 염려했어요. 어느 날 사마리아인 몇 사람이 스룹바벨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성전을 짓는데 도와주겠노라고 제안했어요. 물론 그들에게 다른 속셈이 있었던 거예요. 도와주기는커녕 방해를 놓으려는 작전이었어요. 그러나 스룹바벨은 그들의 얄팍한 속셈을 단번에 꿰뚫어 보았어요. 말씀은 고마우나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겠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거절했어요. 사마리아인들은 헛걸음을 하고 돌아갔어요. 이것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생긴 온갖 어려움의 시작이었어요. 성경에는 굉장히 화가 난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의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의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경영을 방해했다고 했어요. 그들은 고레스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은 유대 백성들에게 많은 해를 입히지 못했어요. 고레스 대왕은 선지자 다니엘로부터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을 들어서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므로 그는 유대 백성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나쁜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그러나 고레스 왕이 죽고 다른 사람이 대신 왕이 되었어요. 이제 문제가 달라졌어요. 유대 백성의 원수들은 또 다른 편지를 왕에게 보냈어요. 그 내용은 에스라 사 장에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왕이여, 고하나이다. 왕에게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우리의 곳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토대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며 그 성곽을 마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잡세와 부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왕은 열조의 사기를 살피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한 일을 행하여 열 왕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파괴됨도 다 이 까닭이니이다. 이 편지의 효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왕은 왕궁 문서보관소에서 기록된 문서들을 조사하게 했어요. 그 속에는 예루살렘이 바벨론과 앗수르의 왕들을 괴롭혔다는 내용들이 잔뜩 들어있었어요. 그 속에는 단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이나 되는 부하들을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잃어버린 산헤립 왕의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러나 왕은 그 수치스러운 기록을 읽지 않고 넘겨버렸을 거예요. 왕은 르훔과 그의 친구들이 보낸 편지에 대답을 했어요. 왕은 그 문서들을 조사해 본 결과 예루살렘이 지난날에 반역을 많이 일으킨 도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노라고 답변했어요. 그래서 왕은 성전을 건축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르훔과 그의 친구들은 자기들의 계획이 성공한 것을 기뻐했어요. 그들은 무장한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급히 돌아왔어요. 그들은 왕에게서 받은 편지를 가지고 가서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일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그리하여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전을 짓는 역사가 그치게 되었어요. 유대 백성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렇게 먼 곳에서 와서 참으로 많은 일을 했는데 중도에서 그만두라니 그들의 마음은 분명 찢어질 듯이 아팠을 거예요.
성전 건축을 그만두라니 도대체 어찌 된 일이야? 우리가 무슨 실수라도 저질렀단 말이야?
아유, 바벨론에 그냥 머물러 있었더라면 좋았을 건데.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를 버리셨나?
백성들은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